자, 왜 집주인 80%가 화재보험에 들지 않은 것을 후회할까요? 한번 자세히 알아볼까요? 화재보험, 돈만 나가는 것 같지만 사실 정말 중요해요. 마치 김장김치처럼 든든하죠. 자, 화재보험이 꼭 필요한 세 가지 이유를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마음의 평화. 만약 끔찍한 일이 생겨도 보험이 있다는 사실만으로 꿀잠 잘 수 있겠죠? 이런 안심, 돈으로 살 수 있나요? 두 번째, 재정적 안전망, 화재 피해 복구 비용, 어마어마하죠. 몇 천만 원은 우습게 나갈 수 있어요. 화재 보험이 있으면 휘청거리지 않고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. 마치 든든한 적금 같은 존재랄까요? 세 번째, 집만 보장되는 게 아니에요. 가재도구도 보장됩니다. 소중한 최신 가전제품, 가구들까지 안전하게 지킬 수 있어요. 마치 붕어빵의 팥처럼 소중한 존재들이죠. 그러니까 더 이상 미루지 마세요. 지금 바로 화재보험에 가입하고 소중한 것을 지키세요. 모두 안전하세요.